네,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폭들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제가 이제 게임 홍보 영상을 지금 하나 촬영 중인데, 제가 요즘에 즐기고 있는 온라인 삼국지 2라는 게임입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다시피 이 게임은 삼국지 like류 2D 온라인 게임으로 무려 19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두꺼운 매니아층을 토대로 현재까지도 운영되고 있는 게임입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2022년 12월 1일날 온라인 삼국지2 신규 서버 북벌 서버가 오픈되었습니다. 자, 이제 북벌 서버 신규 서버가 오픈함과 동시에 여러가지 이벤트가 진행 중인데요. 요런 사실 또 놓치면 안 되겠죠, 형님들. 자, 여러가지 많은 이벤트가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온삼에 꽂힌 공성전 승리 이벤트가 있죠. 여기 보시면은 최대 이벤트 보상은 3연승을 한 군주와 군단에게 여러가지 현금이라든지 게임 내의 재화인 보, 50만 보 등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자, 또 이제 신규 서버 하면 빠질 수 없는 레벨 랭킹 이벤트죠. 이제 이벤트 기간 동안 신규 서버에서 국가별로 가장 높은 레벨을 달성한 캐릭터에게는 북벌 서버 마스코트, 자, 한정판 제갈량 신여를 또 지급해준다고 합니다. 그 외 다양한 이벤트는 여기 홈페이지에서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으니까 내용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저도 오픈 때부터 지금까지 쭉 달려서 벌써 65렙을 이렇게 달성했고요. 또 다음 주에는 이렇게 업데이트가 예정돼 있어요. 신규 맵인 성맵 1차를 오픈하고 캐릭터 레벨도 현재 65에서 더욱더 확장된다고 합니다. 게임을 혹시나 이제 즐기실 분들은 이제 더 늦으시면 안 되겠죠.
자, 아래 붙어요. 아래 붙어, 아래 붙어. 자, 대란님 버티고 계시고.
또 간략하게 온삼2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려고 하는데요.
자, 합수.
온삼2는 이제 삼국지를 베이스로 하기 때문에 위, 초, 오
나이스. 자, 타부까지 아래. 아래 타부까지 있대요.
NS 꼬마님을 뵙습니다.
총 3개의 나라가 서로의 이익이나 발전을 위해 치열하게 경쟁하고 또 견제를 하는 구도입니다.
나이스. 자, 합수, 합수. 이번 합수 볼게요. 나이스. 와, 안 죽는다.
자연스럽게 RPG 게임에 꽂힌 PVP 컨텐츠를 즐기실 수 있고요.
자, 한번 끝까지 볼게요. 아, 끝나고
대규모 고전 컨텐츠인 공성전, 또 무사한 협곡전을 비롯해서 필드맵의 여러 분쟁 지역에서도 소규모 또는 대규모의 쟁이 발발하기도 합니다.
이게 멈추냐? 아, 오늘 서버 와, 자, 이거 많아요.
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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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대표적으로 추후에 오픈될 남만이나 이릉맵을 예로 들 수 있겠네요.
자, 가운데 도철 짱짱이랑 있습니다.
저도 빨리 이제 해당 분쟁 지역에서 적국과 좀 칼을 맞대고 짜릿한 PVP를 즐기고 싶고요.
짱짱.
주요 상위 장비 획득이 가능한 대부분의 지역은 PK가 허용되는 분쟁 지역입니다.
자, 나이스, 나이스. 공무체, 공무체. 자, 긴 라인부터 반각.
하지만 또 이제 PVP를 조금 싫어라 하시는 분들은 1차, 2차 여러 성맵 지역에 PK에 비교적 안전한 중립 지역이 있기 때문에 또 PVE만을 즐기시는 유저도 충분히 온삼2를 즐기실 수 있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네요.
무시하고. 오케이. 아래 연님, 아래 연님 있어요. 가운데 연님. 가운데 타블 천사. 타블도 있습니다.
그럼 제가 준비한 온삼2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게임 내 여러 컨텐츠를 짧은 영상으로 먼저 시청해보면서 살짝 미리 체험을 해보도록 하시죠.
많이 때려. 수도. 답이 없는 말. 흑길사.
뭐 시작됐군요.
자, 재련 영상입니다.
제발.
진짜 온삼의 정말 미운정 고운정 또
아, 노래소리 똑같아. 다른 걸로.
두근두근.
짜릿함을 느낄 수 있는 재련, 어느 게임이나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요. PVP 위주의 게임이다 보니
네 번의 기회가 있어요. 네 번의 기회.
빙수환적 키키.
장비의 강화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중기기 있나?
저거 강화 150만 C인가?
여러분들이 열심히 사냥해서 모은 아이템과 투자를 해서 얻은 강화 재료 등을 통해 가지고 고강의 아이템 재료를 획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거의 진짜 150만원 넘을 수도 있어. 비싸게 사신 거면은. 중깃이 있나요? 중깃?
이제 무기는 12강, 방어구는 10강, 각 아이템마다 최대 강화 수치가 있으니까요.
중깃 하나 있네요. 오케이. 재물 많이 넣으셨대, 발광님이. 발광님, 진짜 재물 많이 넣으셨나요? 믿고 갑니다. 그렇다면, 형님.
높은 등급의 아이템 꼭 철공과의 한판 승부에서 이기셔가지고 획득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잠깐만, 이건. 여기 재물 많이 들어갔대. 채팅 가리기 깨고, 채팅창. 간다. 갈게요. 3, 2, 1. 진짜 끝까지 됐습니다. 가겠습니다. 3, 2, 1. 아, 뜨거워! 아, 7! 아, 1. 맞지, 맞지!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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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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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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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씨, 미쳤나! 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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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저 감사합니다. 잠깐만, 또.
강화.
자, 보자. 12개거든요? 12개거든요. 12개 갑니다. 그래, 13개. 어디까지 하나 보자. 13개.
오늘 번 돈 다 날리시네.
14개. 와우. 리얼 또라이급 14개. 와, 15개. <laughs> 이거 미쳤다, 진짜. 15개. 와, 16개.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이거는 버그네, 버그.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16개.
내기로 깼다. 15개 내기로 미쳤노. 절두대도가 미친 거 같음.
와, 17개야?
저도 5에서 안 뜸.
17개.
진짜 확률 너무하네.
와, 18개.
헐. 저건 사네.
근데 진짜, 와, 대박.
헐.
미친 21개.
힘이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야, 21개, 21개.
갓겜. 세계신기록.
야, 21개 진짜 역시 갓겜이다. 21개.
아니 이제 돈 없노.
야, 22개.
22.
22개.
유튜브각이다.
자, 22개. 시벌, 22개. 23개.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키키키키키키키. 이건 레알.
아니, 씨발 24개죠, 24개.
가면 상자 3개 날렸다. 욕 나온다.
아, 23개인가?
24개.
아, 23개, 23개.
23개.
<laughs> 이제 못해. 야, 이거 말. 텅텅 비었다, 내 마음과 같이. 남은 진양도 2개, 방제 2개, 10만원. 아무리 해도 사절도 돼도. 첫 번째, 배경 충마 죽기. 자, 첫 번째 try. 제발 첫 번째만 해. 3, 2, 1, 망치망치! 아, 일단 첫 번째 날라갔습니다. 자, 세 번 전에 이렇게 따야 되거든요, 일단은. 제발, 그래, 제발. 아, 이제 충분히 산길. 여기서부터 제발 떠야 돼요. 자, 두 번째, 3, 2, 1. 제발! 어! 아, 일단 저령. 렌타 바로 연타로 뜰 수도 있거든요. 아, 일단 저령. 아, 렌타 너무 아쉽고.
아떼. 나쁘지 않아.
연타 실패 뜬다고?
5. 5.
아니야, 아니야. 그럼 이어가야 돼. 자, 형님들 오른쪽 흑철 제발 뜨기를. 한 번만 두 번, 일단 한 번만 더 성공하자. 반타작만 해도 돼. 자, 3, 2, 1. 망치망치! 이거지! 이거지! 아! 남쪽은 아니야, 남쪽은 아니야.
와.
아, 렌타 족같네.
2연속. 아렌타 유혹.
야, 이제 렌타 뜰 때 됐지?
그래도 서비득인데.
이제 렌타 뜰 때 됐다! 마지막 간다. 그치, 다음 렌타 5화. 그 아주 좋은 발언이었어. 형님 갑니다. 자, 초반부터 성공, 성공 가자. 성성 가자. 자, 성성 갑시다. 성성. 성성 되면 렌타 뜰 확률 좋아. 자, 갑니다. 마지막 3, 2, 1. 성성! 아우, 씨발 실패. 아, 전.
자, 사냥 영상입니다. 온삼2는 자동 사냥이 없어서 플레이어가 손수 수동으로 사냥을 해야 돼요. 그래서 피로감은 다른 자동 사냥 게임에 비해서 좀 월등히 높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은 요 수동 사냥 또한 온삼2만의 매력이고 오히려 이 부분이 장점이 돼서 온삼2를 계속 찾는 유저도 많다는 사실. 또 이제 특별한 거는 이제 가속이라는 시스템을 이용해서 일반 몹을 사냥하면 그 후에 랜덤으로 그 흉폭한 몹이라는 게 뜨고 또 랜덤으로 보스가 뜨는 지역에서는 보스가 소환됩니다. 요런 특별한 사냥 방식이 온삼에서 자리 잡고 있고, 추 성맵 이상에서는 필드에서 특정 조건을 갖춘 후에 보스를 소환시킬 수 있습니다.
자, 또 이렇게 계속해서 가속 사냥을 하다 보면 필드에서 랜덤으로 각 맵에 해당하는 보스가 소환되면서 보스 처치 시 가치가 매우 높은 액세서리 상자라든지 축복의 강화 재료 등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형님들 이게 동탁입니다. 저희 군원분께서 키우셔갖고 지금 구경 왔어요. 같이 잡아다니려고. 여기서 목걸이 뜨면은 대박이에요. 이게 제가 잡고 싶은 건데 여기 떴네요. 이게 동탁이에요, 동탁.
그 낙양 2차에 있는 동탁인데요. 과연 돈이 될까요? 여러분들의 스펙업에 도움이 될까요? 혹시나 여러분들이 혼자 보스를 잡기 좀 어려우시면 이렇게 여러 군단, 군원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꼭 보스를 처치해서 득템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Go go go. 충분히 잡아요. 와, 목걸이 나왔다. 오!
저희 군원분은 오픈 초기 보통 10만원 이상을 호가하는 동탁의 목걸이 상자를 획득하셨네요.
아, 졸라 부러워, 씨, 목걸이 상자. 내가 목걸이 줄게요. 박원님 뛰고 있어.
자, PVP 컨텐츠입니다.
올라옵니다. 올라와요.
온삼2의 꽃은 뭐니뭐니 해도 각 나라별, 군단별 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올라와요. 조심. 조심왕입니다. 조심. 도세요, 도세요.
여러가지 이유에서 언제 어디서든 쟁이 발발할 수 있는 게 또 온삼2만의 매력이죠.
돌아, 돌아. 호정님. 돌아, 죽지 마, 죽지 마. 죽지 마요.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북벌 서버도 현재 오픈 초기임에도 여러 분쟁 지역에서 각 나라별, 군단별 쟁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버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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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틸게. 나 갈 것 같아. 저 죽어요.
여러분들도 마음에 드는 나라나 군을 선택하셔가지고 좀 쟁에 관심 있으시면은 요 쟁에 참여하셔가지고 재미를 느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야, 안 돼. 죽었어, 파고님. 파고님, 일단 뛰어, 뛰어. 파고님, 뛰어봐.
이제 나중에는 여러 가지 난만이라든지 사신 요런 게 나오면 적대 국가의 보스작 등을 방해하기 위해서 좀 밤낮 설쳐가면서 이제 또 이제 칼을 섞어야 되거든요.
파고님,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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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그치, 그치, 뛰어, 뛰어, 뛰어. 야, 이거 어렵다, 우리만으로는. 뛰어, 뛰어, 뛰어. 일단 파고님 뛰고 있어. 한 바퀴 돌다 올게요.
또 그런 것도 또 기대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보고 있나? 키키키키.
나이스! 빨리 빨리 빨리!
맥주 놓치자. 운영자 역행 보는 중.
이겼어. 저승! 저승 뭐야? 박수! 지금 나와요, 저기 앞으로! 앞으로 나와요! 거기! 거기 저대! 아이! 파이팅! 거기! 제주대! 진이! 가자! 왜 다 조져보자, 씨. 빨리 깨! 깨! 방해! 사불! 장창! 아이! 이렇게! 그리고 계속 보는 중! 가능해 아래! 바로 뛰고 사불! 보시! 아, 나 빡빡이다.
나이스. 공신. 꽁이. 그래. 성공. 달려주세요. 위치. 왼쪽, 오케이. 고. 그리고. 연립부터. 아, 너무 쉬워. 반가. 그리고, 키라. 이렇게 보세요. 아또. 윤용, 아이. 자, 아래 뭐 있어요. 자, 정률. 아. 공수 인터넷 대충 됐고.
누나라
11시 모드로 보고. 오케이. 꽁이. 오케이, 달래킹. 정률.
전에 옥제님 단도 있었지.
아, 오투장 모드 있는 건 안 썼어요. 이거는 찾고 있습니다. 야. 야, 씨. <laughs> 아, 눈이 왜 잡혀?
<clears throat> 온삼을 처음 접하신 분들은 뭐 게임이 다소 어렵거나 적응하기 힘들게 보이실 수도 있는데 막상 시작해보면 크게 어려운 점 없어요. 게임 내 뭐 어느 누구 뭐 군원분들한테 조언을 구하시거나 아니면 제 실시간 방송에 오셔가지고 궁금한 점이나 노하우 등을 같이 공유하면서 온라인 삼국지2 북벌 서버를 함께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그 이상으로 온라인 삼국지2 북벌 서버 위나라에서 플레이하고 있는 폭딜이었고, 이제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면서 앞으로 다양한 영상과 실시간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잉!